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왔더니 풍성하네. 저번에 먹어봤지?
기억이. <laughs> 이 마개 본 것 같기도 하고.
그 마개 기억나지 않아?
예.
<laughs>
존바 750ml에 40도수.
네.
감사합니다. 위스키를 많이 먹어본 건 아닌데 조니워커 블랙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 향이 세다라는 느낌은 크게 없고 존바 블렌디드 스카치 위스키라고 써있고 생각보다는 그래도 부드러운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마트 가성비 갑이야.
얼마 정도 하세요?
10,000원 조금 넘어.
10,000원 조금 넘는데 순간 조니워커 블랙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On the rock으로도 괜찮고 좀 이따 하이볼로 한번 타 먹어볼 건데 좋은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존바. 사범님이 좋아하시는 펩시. 콜라 반, 몽베스트 with sparkling water lime.
어휴.
원샷을 했어?
아, 그럼요. 콜라에다가 몽베스트 스파클링 같이 섞어 먹으니까 거의 하이볼 비슷하게 못 드시는 분들도 가볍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 잭콕처럼 콜라랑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약간 나는 생강 맛이 나냐? <laughs> 아니냐? 나만 그런가?
왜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지 이거? <laughs> 위험합니다. 40도 맞습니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가성비 갑입니다.
저번에 먹어보고 괜찮아 또 산 거야, 이마트 갔다가.
존바 후기를 보니까 조니 워커를 벤치마킹한 것 같다는 의견들이 좀 나왔습니다. <laughs> 예.
디자인도 괜찮고 맛도 괜찮고.
그러니까 병 디자인도 조니 워커랑 비슷한 게.
우리는 또 할인할 때 사 먹잖아 이거.
<laughs>
오늘 요거 한 병만 딱 먹자.
예. 존바, 스코틀랜드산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생산지는 글래스고입니다. 생산자는 화이트 앤 맥케이, 1881년부터 생산을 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가성비 문제가 아니라 너무 싼 거 아니냐?
10,000원대지 않습니까?
할인해갖고 10,800원인가 이마트에서?
예. 예. 가성비 갑입니다. <laughs>
괜찮은 것 같아.
존바. 좋았어!
그래.
<laughs> 짧게.
짧게 오케이.
<laughs>
그래.